국산 브랜드 자동차 로고의 의미 알아보기. 현대 자동차의 로고 둥근 원은 지구를 뜻하며 원 안의 H는 좌우의 사람이 손을 잡은 모습을 뜻한다고 합니다. 노사의 화합과 고객과 기업이 신뢰를 담아 만든 엠블럼이라고 하네요. 현대 자동차에서 독립하게 된 제네시스는 날개 모양의 엠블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의미는 창공을 비상한다는 뜻으로 중앙에 위치한 검은색 오각 방패 속에 제네시스를 새겨 넣어 힘찬 포부를 나타냈습니다. 기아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명을 기아 자동차에서 기아로 바꾸고 기존 붉은색 타원형의 로고도 영문명 기아를 하나의 선으로 연결한 형태로 변경했습니다. 이는 기아의 브랜드 철학인 균형 리듬 상승을 의미하며 모빌리티 사업 확장을 통한 지속적인 혁신과 발전을 상징합니다. 쌍용 자동차의 쓰리 서클 엠블럼은 큰 원형의 링과 그 안에서 양쪽으로 조금씩 나와 있는 두 개의 길다란 타원으로 구성됩니다. 원형 링은 무한한 우주 공간을 표현하고 안쪽에 자리한 두 개의 타원 링은 회사명인 두 마리의 용을 형상화한 것입니다. 르노 삼성자동차는 고유의 태풍의 눈 로고를 줄곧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태풍의 눈은 차별화되고 역동적인 자동차를 만들겠다는 의지와 고객과 자동차의 만남이 일체화되는 경영 방침을 확고히 한다는 의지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소용돌이 치는 모습으로 역동적인 이미지를 강조하는 편입니다.